만나 만나 안녕하세요. Manna TV입니다. 네, 참 음, 어떻게 잘 지내고 계신가요? 요즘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음, 전 세계적으로 참 많이 어, 어려운 상황인데, 저도 지난 삼월 의무 귀가령을 받고 어, 이제 한 두 달 정도 어, 지나간 것 같네요. 아, 그동안은 음, 마지막 어, 학업에 조금 어, 마무리 짓는다고 조금 Manna TV를 못 찍었었는데, 이제 어, 학기도 다 끝났고 해서 다시 한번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화면이 지금 좀 밝아지지 않았나요? <laughs> 핸드폰을 이번에 좀 바꿨는데 화질이 좀 더 <laughs> 좋아진 것 같네요. 아무튼 <laughs> 오늘 하나님 주신 말씀 마태복음 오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일 장, 마태복음 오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제자들이 나아온지라. 입을 열어 가르쳐 이르시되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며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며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이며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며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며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며 의를 위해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니라 라는 말씀입니다.
어, 얼마 전에 제가 영화를 한 편 봤어요. 집에서. 음, 설국열차라는 좀, 음, 오래된, 어, 그런 한국 영화인데, 어, 영화가 딱 나왔을 당시에는 뭐 제가 너무 어, 어려서 못 봤는지 뭐, 어, 여건이 안 돼서, 어, 딱 나왔을 때는 영화를 못 봤는데, 어, 얼마 전에 처음, 음, 설국열차를 <laughs> 뒤늦게 보게 되었어요.
네, 영화를 보면서 참 많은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어, 이 설국열차는 설국, 그, 어, 눈이 덮인 그런 마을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나라를 달리는 그런 열차죠. 네. 그 열차가, 열차의 그 칸이 한 육십 개가 정도 되는데, 육십 개가 이렇게 쭉 이렇게 있는데, 각 칸마다, 각 섹션마다, 어, 그 나름의 테마라고 해야 될까요? 어, 거기에 속한 그런 사람들이, 어, 살고 있습니다. 네, 산다기보다는, 어, 여행을 해야 된다고 할까요? 뭐, 아무튼 사는 사람들도 있고, 네, 그래서 참 정말 한 육십 개 되는 그런, 그런 트레일이라고 해, 트레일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 안에 뭐 아쿠아리움도 있고 유치원도 있고 무슨 정원도 있고 무슨 뭐 레스토랑도 있고 그냥 거기서 뭐 사는 것 같아요. 네, 유치원에서 뭐 공부도 하고 뭐 이렇게 하는 것처럼, 어, 하는 것 같은데,
어, 나중에 후반부에 되니까 그 기장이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 열차는 마치 세계와 같다. 네, 참, 어, 그런 것 같죠. 어, 우리 세계도, 어, 이 지구 안에 많은 게 있잖아요. 뭐 정원도 있고, 무슨 아쿠아리움도 있고, 클럽도 있고, 이 모든, 어, 게 함축적으로 이 지구라는, 어, 어, 행성 안에 모든 게 다 포함이 돼 있죠. 그런 것처럼 이, 어, 기차 안에도 이 육십 개의 칸이 있는 그런, 어, 기차 안에, 어, 앞서 얘기한 것처럼 뭐 정원도 있고 유치원도 있고 막 함축적으로 있는 모습을 볼 수 있겠습니다. 참, 음, 세계라고 했을 때 이 기장이, 어, 이 기차가 세계라고 했을 때, 어, 또 다른 면으로는, 어, 그런, 어, 어, 테마 면도 있겠지만 또 한편으로는 또, 어, 우리 사회 면으로 보면은 또, 어, 그런 계층, 계급층의 그런 사회도 알 수 있겠죠. 어, 영화 초반부에 이 노예들이, 어, 이, 어, 화물칸을 벗어나 퍼스트 클래스로 가려는 그런, 어, 그런 음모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계획을 꾸미고 있을 때,
음, 이 리더가 이런 얘기를 합니다. Know your place Keep your place. 내, 음, 내 자리를 알고 내 자리를 어, 지켜라. 이 말을 들었을 때 어떤 사람이 떠오르지 않습니까? 네, 어, 그리스의 철학자 소크라테스가 어, 내 자신을 알라라고 한 것처럼 어, 이 리더도 이런 얘기를 하죠. Know your place, keep your place. 어, 네, 어, 각 칸마다 그런 계급층이 있고, 어, 이 리더가 방금 이 리더가 얘기한 것처럼 어, 자리가 각 사람마다 그런 자리가 있고, 어, 그런 자리를 지켜야 하고, 어, 마치 어, 인도에 그런 카스트 제도가 있다, 인, 어, 카스트 제도가 있는 것처럼 어, 참 그런 계급 사회를 중요시하는 그런 리더인 것 같습니다.
어, 참 이 얘기를 들으면서 어, 제 자신에게 한번 적용해 봤어요. 과연 내 자리는 어디인 걸까? 어, 하나님은 저희에게 모든 걸 주셨어요. 음, 제가 말한 모든 것은 정말 말 그대로 모든 것을 주셨어요. 어, 하나님께서 제일 아끼시는 독생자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어, 복음을 전파하는 것도 물론 그런 것도 목적이 있었지만 어, 하나님의 나라를 알게 하는 그런 목적도 있었지만 또 어, 세상 사람들이 구원을 받고 또 천국에 가는 것을 하나님 원하셨어요. 그래서 어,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치심으로 인해서 어, 우리의 죄를 깨끗하게 씻어주시고 어, 우리가 음, 천국 열차를 타, 탑승할 수 있게 어, 하나님이 그런 음, 기회를 또 주셨죠. 참, 음, 어, 좀 외람된 말씀이겠지만 이 여기 이 설국열차에 나온 이 리더 어, 와 좀 하나님을 비교했을 때, 물론 정말 비교할 수 없을 만큼 하나님은 견줄 수 없을 만큼 하나님은 정말 위대하신 분이죠. 완전하신 분이고. 근데 한번 봤을 때 어, 정말 어, 예수님이 우리 죄를 대속하지 않으셨으면은 우린 정말 그 밑바닥이에요. 이 화물칸에 있는 사람들처럼 정말 우리는 정말 보잘것없는 그런 어, 존재들인데 어, 하나님은 어, 그런 보잘것없는 우리 먼지 같은 우리들을 다시 세우시고 어, 그 천국문에 어, 퍼스트 클래스 어, 천국에 어, 어, 들어가게 하려고 하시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참 좀 참된 아버지 참 어, 이심을 어, 어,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오늘 말씀에 다시 한번 보면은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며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의 기업으로 받을 것이며 쭉
정말 우리는 보잘것없고 음, 정말 어, 우리의 그런 자리를 봤을 때, 우리의 그런 레벨을 봤을 때, 어, 우리가 천국을 가질 수 없는 존재들이에요. 근데 어, 하나님은 허락하시는 거예요. 참 하나님은 모든 걸 다 주시려고 해요. 어, 우원, 우리가 어, 구원받기, 구원받기 원하고 천국이 우리 거래요. 참 그래서 어, 이 말씀을 보면서 아, 하나님의 어, 그런 어, 은혜는 정말 어, 이, 이로 말, 말할 수 없을 만큼 정말 어, 광대한 거구나 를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어요. 그래서 어, 앞으로 어, 저희가 다시 어, 천국 저, 저희가 천국 올라가면은 음, 하나님의 그런 주권 아래, 하나님의 그런 통치 아래 어, 계급 사회가 없는 그런 평등한 어, 천국을 기대하면서 음, 계급 사회 없는 그런 천국을 기대하면서 어, 하루하루 살아가야겠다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